하종강 교수의 한국사회 노동 바로 이해하기 일 강 서론입니다. 신라 역사를 생각하면 떠오르는 사람은 대개 뭐 김춘추, 김유신, 선덕여왕 이런 사람들입니다. 외국에서 한 역사를 공부한 사람들은 어떨까요? 예를 들어 박노자 교수 같은 사람이죠. 러시아 태생이지만 법률상 한국인입니다. 귀화했으니까. 노르웨이 오슬로 국립대학교 한국학과 교수로 있는데 뭐 책도 상당히 여러 번 썼고요. 주로 러시아에서 유럽에서 한국 역사를 공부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신라, 그럼 우선 떠오르는 사람이 대박사 박중일입니다. 아마 이 사람 누군지 아시는 분이 거의 안 계실 텐데 에밀레종을 만든 기술자입니다. 얼마나 중요한 사람입니까? 그 카이스트 박사과정 대학원생들이 쓴 레포트를 토대로 만든 책을 보니까 이 종의 음양의 신비가 현대 과학으로 규명되지 않더랍니다. 얼마나 소리가 아름다웠으면 샘물을 녹일 때 아이를 산채로 집어넣었다, 이런 전설이 생겼겠습니까? 근데 카이스트 그 논문들을 보니까 사람 성분이 없다는 건 밝혔더라고요. 인이 검출되지 않는다, 뭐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을 우린 잘 모르고 있지만 예, 외국에서 한국 역사를 공부한 사람들은 알고 있습니다. 역사 교육 내용이 어떻게 달랐기 때문일까요? 예, 신라는 당시 첨단 산업인 청동주 분야에서 가장 우수한 기술을 갖고 있는 나라였다. 최고의 경쟁 기술자에게는 대박사라 호칭을 부여했다. 기술자를 존중하는 제도가 우수한 기술을 가능하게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나라 역사를 이렇게 가르칩니다. 지배세력 중심 역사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임금 중심의 정치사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서민의 생활사, 노동의 역사 등의 미시사를 학교에서 잘 가르칩니다. 그 역사 속에서 평범한 다수의 삶이 어떠했는가가 중요하다는 거죠. 지금도 뭐 대통령이나 재벌 회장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냥 여러분 같은 사람들, 저 같은 사람들의 삶이 어떠했는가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백제 역사를 생각하면 떠오르는 사람은 뭐 계백장군, 의자왕 이런 사람들입니다.
외국에서 한국역사를 공부한 사람들은 어떨까요? 백제 그러면 떠오르는 사람이 성마재미, 양김원 같은 사람들입니다. 막 이 사람들이 누군지 아시는 분도 거의 안 계실 텐데 육 세기 후반 일본에 건너가 고대 건축 기술의 기반을 닦은 백제 건축 기술자들입니다. 일본 고대 건축의 아버지로 불리는 사람들이죠. 백제는 매우 우수한 건축 기술을 보유한 나라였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회사는 일본 내에 있는 천오백 년 된 전통가옥 보수기업입니다. 이 얘기는 왜 나왔을까요? 짐작하시겠지만 그 회사 설립자가 백제 사람이었습니다. 아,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라는 엄청난 베스트셀러가 있죠. 유홍준 교수가 쓴 책인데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백제의 문화가 왜 그렇게 뛰어났는가? 첫째로 백제는 기술자를 엄청나게 예우했습니다. 공부를 잘해서 경학을 많이 읽으면 경학박사라 했고, 기와장을 잘 굽는 사람은 와박사라고 했습니다. 무령왕릉에서 나온 왕비의 쌍팔찌를 보면 다리가 만들었다는 사인까지 새겨져 있습니다. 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네, 고대왕국 백제를 찾아서 이 책에도 비슷한 내용이 있습니다. 백제의 장인 다리가 대부인에게 바치는 팔찌에 자신의 이름을 당당히 새겼다는 사실로 미루어 백제에서는 기술을 가진 사람을 우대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조선시대가 배경인 시대극을 보면 주로 등장인물들이 이런 사람들입니다. 왕이거나 왕족이거나 사대부들이거나 선비들이거나 양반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조선시대 초기 양반 계급은 전체 인구의 몇 퍼센트쯤이었을까요? 역사를 전공한 사람도 모르는 분이 많습니다. 역사 덕후들은 가끔 압니다. 덕후란 사람들은 스스로 좋아서 열심히 공부한 사람들이잖아요. 대략 한 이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더 낮게 보는 학자도 있습니다. 그럼 이 말은 한 마을에 백 명이 살고 있으면 그중에 양반은 두 명뿐이었다는 뜻입니다. 물론 이제 구한말로 갈수록 양반이 점점 많아져서 조선이 이제 문을 닫을 때쯤에는 양반이 훨씬 더 많아집니다. 이건 나쁜 것은 아닙니다. 계급이 분화된다는 뜻이니까. 그렇다면 그 사이 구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던 농민, 천민, 상놈, 머슴, 노비 이런 사람들이 실제로 어떻게 살았을까요? 우린 잘 모르잖아요. 다른 나라에서 이러한 내용을 학교에서 가르칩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가르치는데 한국에서는 가르치지 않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강의가 이제 필요한 거죠.
프랑스가 배경인 영화죠. 뉴욕에서 온 남자, 파리에서 온 여자라는 영화입니다. 모녀지간의 대화를 다룬 장면이 나오는데 좀 딸이 집에 늦게 도착했습니다. 어디 멀리 갔다가 엄마가 이유를 물어보니까 딸이 답합니다. 데모 때문에 차 막히고 난리 났어요. 그 말을 듣고 엄마가 딸을 타이릅니다. 불쌍한 간호사들 파업도 못하니? 여긴 미국이 아니야. 꾸짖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렇게 한 말의 뜻은 뭐 짐작하시겠지만 노동자가 파업한다고 불평하는 것은 천박한 자본주의, 돈밖에 모르는 사람들, 미국에서나 그러는 거야. 그런 뜻입니다. 이거 유럽에서는 보통 사람들의 대중적인 정서입니다. 소수의 생각이 아니라. 근데 미국 사회에서 노동 문제를 바라본 시각이 우리나라처럼 부정적이진 않습니다. 슈렉이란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 이 편에 보니까 이런 장면이 나와요. 마녀가 사는 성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 문지기가 못 들어가게 가로막습니다. 그랬더니 그 마녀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주인공이 사실 우린 노조에서 나왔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아주 반색을 하면서 들여보내주는, 뭐, 뭐 불이익을 받는 건 없습니까? 물어보니까 아, 치과 보험을 안 해줍니다. 뭐 이런 내용도 나와요. 노동자에 대한 시각이 별로 부정적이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노조 가입 권유하는 대통령 이런 기사 있었잖아요. 그 오바마 대통령이 보스턴 노동자 협회에 가서 연설했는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가족의 생계를 보장할 좋은 직업을 원하는가? 누군가 내 뒤를 든든하게 봐주기를 바라는가? 나라면 노조에 가입하겠다. 내가 여러 나라를 다녀보니 노조가 없거나 금지한 나라도 많다. 그런 곳에서는 가혹한 착취가 일어나고 노동자들은 늘 노동재해를 입고 보호받지 못한다. 노동조합 운동이 없기 때문이다. 그 대통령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나라도 아니고 부자들의 천국 또는 자본가들의 천국이라고 말하는 미국 대통령이 이렇게 말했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한국에서는 가장 개혁적인 성향의 대통령도 이 비슷한 말을 한 적이 없었거든요. 한국세 노동자 바라본 시각을 알 수 있는 단적인 사건이 있었는데요. 양주시가 예술단원을 전원 해고한 적이 있었습니다. 몇 년 된 이야기인데 관현악단 합창단이 있었는데 이제 해체해버린 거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였냐 하면 노동조합을 만들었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시의회에서 그 예산을 배정하는 회의를 하는데 의원들이 이렇게 발언했다는 겁니다. 그 노조나 결성한다는 그런 사람들한테 그 왜 필요합니까? 예산이. 이런 뜻이죠. 노조까지 설립해서 그 예산을 세워서 그걸 해야 되겠습니까? 지금 노조까지 만들었다 이 사람들이. 근데 예산을 지원해야 되겠습니까? 예산을 전혀 배정하지 않아서 할 수 없이 해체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회 노조 포비아 현상이 있어요. 지나치게 노조를 혐의하는, 혐오하는, 세상에서 가장 심각할 정도로 한국 사회에서 노동 문제를 바라본 시각은 유럽 사람들로부터 천박한 자본주의란 따가운 시선을 받는 미국보다 훨씬 더 부정적 보수적이라는 거죠. 그 이유가 뭘까요? 그것을 알아보는 것이 이제 다음의 강의 내용입니다. 은행의 지점장 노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지점장급 조합원 수백 명이 가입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좀 안 어울리잖아요. 지점장과 노동조합. 의사 노동조합 설립이 됐습니다. 벌써 세 번째 의사 노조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런 현상을 어떻게 봐야 할 것인가, 아마 지금 설명하기 좀 어려우실 겁니다. 제 강의를 다 들으시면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이천팔 년 칠월 한국을 방문한 핀란드 보건복지부 차관이 기자회견에서 놀라운 말을 했습니다. 나도 노동조합원입니다. 즉 유럽에서는 차관도 공무원 노조에 가입한다는 거죠. 한국에서는 공무원 노조 설립하는 과정에서 삼천여 명의 공무원이 징계를 받았고 오백오십 명이 파면 해임을 당했습니다. 뭐 나중에 많이 복권되는 경우도 있긴 해요. 그러면 다른 나라에서는 차관도 공무원 노조에 가입을 하는데 한국에서는 공무원이 노동조합 만들었다고 저렇게 대량 징계를 하는 이러한 현상을 어떻게 봐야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이해하는 내용이 요 다음에부터 이제 시작되는 제 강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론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